안녕하십니까. 무시동히터 전국 맛집 인천의 엄지카입니다. 오늘은 그 스타리아를 가지고 무시동히터 장착한 영상을 갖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예전에도 그 스타리아에 여러 대를 장착을 해 보았는데 오늘 요 장착 방법이 제일 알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 나름대로 이렇게 영상으로 올립니다. 이런 장착 방법은 전국의 무시동히터 맛집 장착점에서도 똑같이 교육을 통해서 장착을 하고 있으니 지방에 계신 분들은 저 무시동히터 전국 맛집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장착한 것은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, 물론 저희 디자인 등록을 낸 요 히터 그 다이를 이용해서 차량 외부에 깊숙한 곳에다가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는 건데, 외부에서 바람이 빨려 들어오다 보니까 이물질이라든가 먼지 같은 게 들어온다는 사례가 있어 가지고 요 흡기 쪽에다가 요 재사용이 가능한 특수한 에어클리너를 이렇게 장착을 해서 부착을 하는 방식입니다. 그럼 한번 차를 들어가지고 어떻게 장착했나 한번 보시겠습니다. 리프트에 들어서 차량 옆쪽에서 이렇게 봤는데 히터 장착한 모습이 보이지를 않습니다. 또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앞쪽에서도 이렇게 봐도 히터는 보이지 않습니다. 뒤쪽에서 보니까 저쪽 몸통 허옇게 저 위쪽으로는 보입니다. 하부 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히터 몸통을 부착을 했습니다. 어, 높이도 프레임에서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올라가 있고, 가장 낮은 소음기 부분도 기존 차량 소음기보다 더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. 침수라든가 뭐 어떤 이물질, 물 같은 거 튀겨도 전혀 뭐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위치입니다. 오일 교환을 할 때라든가 유관 점검을 할 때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온풍관은 이쪽 조수석 쪽으로, 조수석 의자 밑에 쪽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. 리모컨으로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리모컨을 꾹 누르고 있으면
히터를 가동합니다. 사십오 도.
예, 히터를 가동합니다. 사십오 도. 음성 지원이 됩니다. 엠디원 거는. 엘시디 모니터도 이쪽에 장착을 했고요.
뒤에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온풍관 위치입니다. 이 차는 그 스타리아 화원에서 운영하는 차입니다. 그래서 꽃이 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장착을 했고, 승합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무시동 히터 전국 맛집을 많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